자, 꽁놀이 하자. 우리 덩이는 꽁놀이 엄청 잘하지. 자, 아이고, 이쪽이다. 자, 나, 나, 나. 자, 꽁놀이. 오이, 이쪽. 나. 아이, 꽁. 좋았어. 자, 이리 찬다. 어휴, 수비도 잘하네. 어휴, 수비도 잘해. 이쪽 왼쪽으로, 왼쪽으로. 오, 막았어? 아니, 이쪽으로 찰 거야. <laughs> 어우, 발로 잡고. 빨리 갖고 와. 꽁. 꽁 가져와, 꽁. 자, 나. 이리 찬다. 이리 찬다. 꽁. 여기 지나가. 자, 이쪽으로 찬다. 오, 오, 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 잘하는데. 이쪽으로 찰 거야, 이쪽으로. 오, 이 수비 잘하는 얘 완전히 아시안컵에 나가야 돼, 덩이. 이쪽으로 찰 거야, 이쪽으로. 가자. 수비를 잘하고 있는 우리 제임스 덩이 선수. 어. <laughs>